어제 발생한 산불로 서부 경남에는 또다시 비상이 걸렸는데요. 잇따른 산불에 산림은 말 그대로 초토화되고 있습니다.
이렇게 타버린 숲은 지반마저 약해지는데 벌써부터 올여름 산사태 등 이 차 재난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박명선 기자가 보도합니다.
화마가 휩쓸고 지나간 산 곳곳이 시커멓게 변했습니다. 울창한 숲은 재로 뒤덮였고 나무는 모두 불에 탔습니다. 산불이 휩쓸고 지나간 뒤 초목뿐 아니라 토양 생태계 역시 망가졌습니다. 불길이 지나간 곳은 나무뿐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토양 속까지 새카맣게 타버렸습니다. 불에 탄 토양은 쉽게 부서지고 빗물이 스며들지 않고 흘러내립니다. 여기에 산불로 나무가 고사하면서 뿌리의 고정 효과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. 이 상태에 장마철, 한꺼번에 많은 비가 내리면 토사 유출과 산사태 우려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.
피해를 입은 데가 대부분이 산하고 접경되어 있는 주택들이거든요. 뭐 이제 여름 되면은 산사태 위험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그 불에 탄 피해목들이 빨리 좀 제거가 되고 정리가 돼야만이.
산불에 이어 산사태까지 덮칠까 주민들은 벌써부터 불안합니다.
경사가 심하고 이런 게 나무가 저거 저거 이제 고사하고 쓰러질 적에 돌들이 같이 무너져 내려올 가능성이 있으니까.
전문가들은 산사태 취약 지역을 먼저 선정하고 응급 복구와 지속적인 모니터링 관리가 시급하다고 지적합니다.
피해 지역 내에서는 지금 뭐 언제 어디서든 비가 오면은 지금 뭐 침식이 발생을 하고 이제 산사태가 발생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우선 이제 인명 피해가 우려되는 지역부터 좀 선정을 해서 그런 지역부터 순차적으로 지금 빨리 응급 사방 복구를 시행해야 될 것으로.
다시 새로 나무를 심어도 생태계 복원까지 이십에서 삼십 년은 걸릴 수밖에 없는 만큼 피해 지역 주민들은 벌써부터 다가오는 여름이 걱정입니다. KNN 박명선입니다.